최근 소나무 재선충병은 매개충 활동 범위 확대, 기후변화로 인한 확산 조건 강화, 밀집된 산림구조, 방제 작업의 한계 등으로 경남 산림의 재난 수준의 피해를 초래하며 급속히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건조한 날씨와 강한 바람, 영농 활동 준비 등으로 인해 2월은 산불 발생 가능성과 피해 규모가 큰 시기로 산불 예방활동 강화와 피해 최소화를 위한 노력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에 경상남도의회 경제환경위원회는 소나무 재선충병 피해가 심각하게 확산되고 있는 김해시와 창녕군의 야산을 방문해 소나무 재선충병 피해 고사목 방제 사업장을 점검하였으며, 창녕군 산불방지센터를 방문하여 산불 방지 인력과 진화장비 등 출동 준비태세를 점검하고 진화요원들을 격려하면서 안전사고 방지를 위한 안전장비 착용 철저를 당부하였습니다. 허동원 경제환경위원장은 이번 민생현장에서 점검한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산불 예방 등은 경남 산림의 미래를 위해서 매우 중요한 활동이라며 경제환경위원회에서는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산림자원을 위해 앞으로도 민생현장 활동을 더욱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